진뚜변 가보자. 그 전구는 전구는요 딱 그냥 맵 중앙인 것 같다 하는 곳에 가가지고 쓰면 됨. 요즘 트렌드는 좀 발전기 이렇게 뭉친 곳 원거리. 어 뭐야, 한 명 걸렸다고? 이거 아무도 없네. 나이스. 그럼 루인 좀 살겠다. 아, 난 저 요이치 저 복장 너무 눈에 잘 띄는 것 같아. 어? 킹 받는데? 어, 징. 어? 안 맞았다고? 맞아, 이 녀석아. 나이스. 맞고. 뭐 이 정도면 이타격. 루인 살아남았고 나쁘지 않을 수도 있겠는데? 선임이요. 나이스. 자, 좋습니다. 바로 걸어주고. 저거 견제 가능할까? 안 될 것 같은데? 걸고 나 Static Blast. 어. 아니 거리가 안 됐다고? 아닐 건데. 그 기분이 많이 나빠요, 그 건드리면. 센세. 나 그런 쉬운 사람 아니야. 오, 어, 잘하는데? 어이, 섹시한 엉덩이. 상당히 잘하는구만. 어? 소리를 안 질러. 차분한 영혼이라고? 뭐야 이거? 어? 잘하네. 괜찮다. 재밌어, 재밌어. 이거 루인 저 펜티멘토 만들러 가야 돼. 무조건 가야 되거든요. 없고. Static 이거 피한 거 같은데 진짜 없을 수가 없는데 이거. 그 노리개랑 노리개랑 이게 Static Blast 이게 중첩이 됩니다. 공포 범위가 제로가 됐다고 해가지고 static이 안 맞지 않아요. 노리개는 적용돼요. 얘는 그냥 범위가 넓어지는 그런 형식. 약간 롤에서 광역 딜링 같은 느낌의 터뜨린 거거든요. 무슨 소리인지 아시겠죠?
어, 여기 있다. 나이스. 스프린트. 어허? 멘토 때문에 발전기 돌리기도 힘들 거고. 한대. 좋아요. 중앙 쪽으로 쭉 가는 요이치. 아삭아삭. 넘는 척 좋았고요. 근데 걸리지 않습니다. 어? 아, 좋아요. 쿨! 아, 봤다. 손전등인가? 펜티멘도 파괴됐고. 근데 저거 전부 다 동선 낭비이기 때문에. 여기 있다. 아니, 아니라고? 아, 사운드를 아, 아, 차분한 영혼. 아, 차분한 영혼이라고. 아, 그래서 안 지르, 아, 그래서 안 지르는구나. 와, 야, 이거 카운터 잘했다. 뭐냐? 어떻게, 뭐, 전구, 전구인 거 알 거 같은데? 와. 하, 참. 아, 네. 야, 좋아요. 어, 죽겠는데? 어, 아니다. 류키. 좋았습니다. Tunneling 말고. 다시 스틱. 자, 암살할게요. 바로 암살! 좋았습니다. 이게 무섭다고요. 노리개에다가 뭐 지금 삼 단계 디버프라 가지고 또 어차피 몰랐겠지만서도 암살 전구 같은 경우는 비참함 이용해가지고 하면 진짜 장난 아닙니다. 음. 어? 파괴했어요, 노리개. 어, thank you sir. Thank you sir. 이런 느낌이죠. 뿅! 어? 님 들킴. 어이, 차분한 제이크. 들킴. 여기지.
이 단계. 일로 가나? 자각이랑 같이 썼나? 자각도 들었을 것 같은데? 터뜨렸고. 오케이. 인성존. 여기 각이 나와요, 타격각. 잘하면. 어어? 이게 안 맞았어? 어이, 무구 뭐야. 그대로. 중앙으로. 여기다. 오케이, nice. Good! 카운터를 쳤지만 지금 벌써 들킨 상황이기 때문에 한 대. 오케이. 파고드나? 나이스. 잡았죠? 아, 대하네. 어차피 악마 안 보인다. 바이! 좋습니다. 아, 이러고 나서 지금 발전기가 저기 끝에 다 뭉쳤기 때문에 음, 멘토 없었으면 좀 위험할 뻔했네. 좋았다. 매달아주고. 완전 전국 카운터로 들고 왔는데? 오케이. 어, 나이스. 파고들죠? 안 돼. 게임 지겠는데? 한 명 삼 단계이기 때문에 발전기 못 돌리고. 얘도 운영 잘하면 끝이, 끝일 것 같은. 죽여갈게요. 바이.
시도는 좋았는데 잡힌 거 아쉽네. Static 돌아옴. 끝났음 이거. Yes. 아이고 뒷목 진짜 아시, 좀 아깝긴 하다. 근데 전구 상대로는 좀 위험해요. 전기만 그냥 딱 발사하면 끝이기 때문에 못 구하게 그냥 삼 단계 만들고요. 아. 좋았습니다. 지지. Nice. 재밌었다. 아 근데 제이크는 진짜 아니 어떻게 딱 맞춰서 들고 오냐 정구인데. 음, 재밌었어요. 자, 티비더블유님 이렇게 시청하러 와주셔서 감사합니다. 어서요. 기분 좋게 all kill 맞습니다. 요즘 좀 all kill 많이 나와요. 야, 차분한 영혼은 진짜 신박했네. 아, 근데 아니 근데 저런 서포터 퍽보다는요 확실한 뭐 자기증명이라든가 과집중 이게 나아요. 그게 승률이 더 높아. 음. 어 깜짝이야. 셋, 넷. 탈출은 안 될 건데 거리상. Bye. 지지. 설마 나가겠어. 에이 에이. Nice. 샷. 그 설마가 어제 일어났어요. 그러니까요. 아니 뭔 다, 그 말도 안 되는 상황이 일어날 때가 있어요. 데바데 할 때마다. 자, 좋았습니다. 지지. 자, 일 위님 재밌었고요. 어, 아, 뭐야. <laughs> 일 위님이셨어. <laughs> 아, 일 위님이 제이크였어요? 아니, 요이치 아니었어요? 아, 아, 그랬구나. 뭐야, 그것도 없었네? 저 아이윌인 줄 알았는데 윌도 없었네요. 아, 경량화? 경량화 느낌 안 나는데? 음. 아. 자, 좋았습니다. 근데 이게, 아, 차분한 영혼 좋기는 한데 너무 애매하다. 그러니까 본인이 안 잡히는 것까지는 뭐 그렇다 치는데, 이게 단점이 발전기 속도가 안 나요. 그러니까 이런 퍽들이 정구한테는 카운터긴 한데 어차피 본인이 안 잡히면 다른 인원들이, 이거 아톨리아님이 말씀하셨던 건데, 한 명이 안 잡히면 어차피 다른 인원들이 어그로를 끌어야 되는 게 요즘 메타기 때문에, 그런 점에서 보면 아예 이런 퍽, 그 자기증명이라든가 아니면 이런 비공개 조건이 낫다고. 음, 근데 이건 진짜 동감함. 맞는 말인 것 같아. 그게 더 힘들어요. 자, 아무튼 좋았습니다. 재밌게 플레이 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지지.